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설 명절 연휴 즐겁게 보내셨죠? 네. 오랜만에 자녀분들과 손자 손녀들과 오붓하게 행복하게 시간을 보냈을 거라 생각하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누님, 이번 설 명절 손주들 얼마나 왔어요?
네, 네, 전부 왔습니다.
다 왔어요?
저러고 돈 받으려고 다 오더라고요.
<laughs> 세뱃돈 줄 때 행복하잖아요.
<laughs>
받는 사람도 즐겁고.
그러면 줄, 사람이 줄 때가 좋은 겁니다. 네, 알았어요.
예, 돈 좀 나갔겠네.
<laughs>
<laughs> 예, 손주들도 다 커가지고 뭐 또 뭐 증손주까지 왔을 텐데 뭐.
그러면, 그러면.
예. 아, 아들 세배 오면서 돈 안 내놔요? 예?
<laughs> 네,
<laughs> 이제 거꾸로 받았기만 했지만 자 아들들 며느리들은 이제 어머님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십시오 하면서 금일봉 내놓는다고 그러는데 그런 놈 없어? <laughs> 뿌려야 돼.
뿌려야 돼요 다.
아니, 많이 벌면 많이 줘야 돼.
<laughs> 아예 그러면요.
예.
네,
자, 이번에 모실 분 소개해 주세요.
네, 화성에서 달려오셨습니다. 화성시에서 삼십오 년 동안 시민을 위하여 자선봉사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신 분입니다. 세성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편안하게 앉으셔서 우리 카메라 보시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성 인사 올리겠습니다.
<laughs> 아우, 정말 겸손하시네.
네.
다들 앉아서들 일어났는데 또 일어나서 그래도 된다고 하시네요.
<laughs> 예, 설 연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laughs>
네, 아유, 아주 온 가족이 화목하게 잘 보냈습니다.
예.
네.
뭐 손주, 손저, 손자, 자녀분들 또 세배 받고 또 세뱃돈도 주고 그랬을 텐데.
예, 아직 손주는 없고요.
예.
젊습니다 아직.
<laughs>
어.
<laughs> 예, 우리 예, 아들,
그래요. 예.
네.
딸들 예,
예, 예.
네.
해서 좀 세배 받고 또 이제들 좀 컸다고들 세뱃돈을 외래 더, 더 저한테 주길래 좀 많이
예. 네. 예.
어.
받았습니다.
그럼요.
<laughs>
어.
요즘은 이제 자제분들이 옛날에는 받았으니까 아, 저희들
예, 예,
음.
키우느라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행복하시라고 <laughs> 금일봉
어, 좋으시겠네. <laughs>
예, 예.
내놓고. 예.
아, 또 우리 또 늦둥이가 좀 있어요.
어.
그래서 아, 그, 그 녀석이 너무 귀여워서 올 명절은 아주 화목하고 웃음이
어. 예.
그래요.
꽃피는 그런 화목하게 올 명절을 보낸 것
네네.
네.
같습니다.
세성 씨 얼굴에 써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행복합니다 하고.
<laughs> 세성.
<laughs> 네.
세성이란 뭐 담겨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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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인간 세자 일을 성자를 제가 썼습니다.
어,
그래서 예, 모든 것이 예,
어,
막 이루어진다.
모든 세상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걸 노력하고 예, 살고자 해서
오, 좋습니다. 네.
예, 예.
또 저와 같이 이런 무명 예,
음,
네.
가수분들도 예, 또 다 뜻이 올해 다 이루어질 수 있게끔 또
음, 네.
네.
이런 좋은 무대가 예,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예, 이루어지라고 예, 그런
오,
예.
뜻도 다 담겨 있습니다.
오,
화성시에서 삼십오 년 동안 시민을 위해서 봉사활동했으면 화성 시민들은 우리 세성시 부르면 간첩이겠네.
세상에.
예, <laughs> 네, 그 지금 제가 노래 시작한 건 한 십 년 좀 됐고요.
예, 예.
어,
예, 실질적으로 그 전 한 삼십 년 전부터는 그 지역 방범 활동 그런 순찰대라는 게 있어요.
네. 아. 어, 예, 예.
자율방범대 아시죠?
그렇죠. 예.
예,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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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활동하고 그리고 또 예, 양로원, 요양원, 또 봉사, 그다음에 그 자원봉사
자율방범. 네. 네, 네.
어,
자원봉사센터에서 어, 진행하는 모든 행사에
예.
어.
예, 적극 참여하고 예, 해서 지금 현재까지도 봉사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세성 씨 얼굴 보면 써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산다. 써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일단 나오셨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니까 노래 한 곡부터
예.
노래로, 네.
듣고, 예.
노래 듣고 또 얘기하죠.
네,
네.
네, 무대로 가세요.
감사합니다.
이미 고인이 된 이창용의 여보.
네. 오, 여보!
여보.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예. 네. 듣고 오겠습니다.
네.
여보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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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사랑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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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올 거예요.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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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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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올 거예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올 거예요.
예, 살다 보면 즐거운 날도 오고 행복한 날.
어, 노래가 좋은데요?
예, 예.
가사가 정말 좋다. 아유, 뭐 앉아 계실 때 점잖으시더니 올라가시니까 끼가 다 나오네요.
누님, 살다 보니까 누나 또 이런 즐거운 날도 오고, 어?
<laughs> 네.
어, 뭐 주말 드라마도 하고.
어, 너무 좋아요.
<laughs> 예.
네.
어서 오세요. 네.
앉으세요.
이창용의 네, 여보 듣고 왔습니다.
어.
오늘은 또 그 특별히 세성 그 가수님의 버전으로 이 노래를 와이프 앞에서 불러주면 좋아할 것 같은데.
네, 좀 이 봉사하다 보면요, 사실은 그 와이프들이 그 이해 안 하면 못 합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예.
그리고 이 봉사라는 것은 뭐 자기가 무슨 영리 목적을 위하는 그러는 거는 봉사가 아니잖아요.
음. 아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럼요.
음.
사실 대한민국의 봉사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 가정에는 빵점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에, 뭐 그렇다 해서 가정에 소홀한 얘기가 아니고
그러면.
예.
아무래도 와이프한테 할 거 다 하고 가정에 다 할 거 하다 보면요 봉사 시간이 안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음.
가족한테는 늘 양해를 구하고 또 묵묵히 그 수년간 뒤에서 뒷바라지하면서 지원해주는
음.
그렇죠.
그 가족과 우리 그
음.
그러면.
예.
와이프한테 늘 감사하는 마음이고, 그래서 전화를 할 때마다 예, 가지 말라고 곁에 있어달라고 <laughs> 예, 사정하는 겁니다.
음. 그 노래도 그런 노래를 하셨구나.
<laughs>
<laughs> 예, 뭐 오늘 전원주 한강의 사랑의 효도가요 출연했으니까 이제 화성에 가면 또 유튜브에 탁 또 펀 날르고 홍보하면 이제 야, 세성 씨가 와, 스타들하고 노는구나.
네. 아내께서 들으시면서 기쁘셨을 거야. <laughs>
<laughs> 예.
네. 네.
아무튼 홍보 좀 많이 하셔서 네, 더욱더 어, 환영받는 화성 시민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예,
예. 뭐 새해 들었으니까 뭐 새로운 뭐 그 계획이라든가 소망하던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또 새해는 또 마찬가지겠죠.
네.
봉사하시는 분들은 똑같을 겁니다.
네.
해마다 예, 어디 이번에는 좀 더 소외된 곳이 없지 않나.
음.
또 그곳을 찾아다니는 것이 또 봉사자들이고요.
예.
예, 또 자원봉사센터가 이제 다 운영되고 있죠, 전국에서.
예.
예, 또 그게 또 회원으로서 또 열심히들 봉사하게 되는 것.
어. 음.
또 올해는 조금 예, 가정에도 좀 봉사를 더 여지껏 제가 가정에도 또 열심히 좀
<laughs>
예.
봉사 좀
아, 그러면 무슨
그렇죠.
하려고 하고
네.
가족이 먼저고, 예.
있습니다. 예, 그럼요.
또 틈날 때마다 또 봉사도 열심히 하시고.
예. 예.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가정이 소홀하다는 뜻은
예. 네네. 예, 예.
그러면,
예, 가정에 무관심이 아니고 아무래도 어,
그럼요.
그러면 좋은 일을 하다 보면 그렇죠.
많이 그 시간을 예, 전체 예, 예, 하다 보면 예, 열 시간 가정에 충실할 거를 아무래도 다섯 시간밖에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데, 다른 거는 덜 저긴데 주말과 일요일 때 예,
음.
예.
또 그때 봉사 나갈 때는 참 가족들한테 많이 미안하죠.
미안해.
예.
예.
그러면
그럼요. 자, 두 번째 준비한 노래는 우리 남진 형님의 이력서를 들고 왔는데, 어, 이 노래도 평상시에 많이 부르는 노래죠?
예. 예, 이거는 이제 내 서로 우리 삶에 대한 그 나의 이력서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이
어,
예.
어.
노래를 좀 즐겨 부르게 됐습니다.
예.
노래가 좀 어려운데 어떻게 부르시는지 기대하겠습니다.
애창곡이기도 하고요. 예. 예.
준비해 주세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네.
어. 자, 세성 씨가 준비한 두 번째 곡입니다.
네.
남진 선배님의 이력서를 또 오늘 한 곡 불러주시겠답니다. <laughs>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쳐 말라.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많아 끝까지 것도 모아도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월월 모두 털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 공허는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쳐 말라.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많아 끝까지 것도 모아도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월월 모두 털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 공허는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예.
오,
이력서였습니다.
앉아 계실 때는 아주 점잖게 앉아 계시다가 무대에 올라가면 그냥 끼가 다 나오시네요.
예. 네.
예, 참 노래를 <laughs>
눈연에 앉으세요. 누님의 이력서는 대단하지? <laughs> 예?
어, 아니 이 노래가 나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요.
어. 예.
정말 좋은 일하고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노래 들으면서 느꼈어요. 네, 사모님한테 혼 좀 나실 것 같아.
올해 그걸 좀 많이 만회하려고 그래요, 선생님.
음,
그래서 에, 이력서 이 노래 삶의
음. 음.
음,
진실이 아닌가. 실질적으로 우리가 앞만 보고 에, 진짜 뛰기만 했지 뒤돌아볼 겨를도 없이 이러고 이제 쭉 살아오다 보니까 에, 요런 <clears throat> 우리 남전 선생님이 이 노래를 너무 에, 우리 시대에 맞게 만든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요.
<laughs>
지금 세성 씨가 이렇게 부르시는 거 들으면서 정말 그렇구나, 인생 이렇구나 하는 걸 또 느꼈어요.
감사합니다.
음.
그럼요. 누님은 뭐 이제 인생 두루두루 뭐 안 해본 거 없이,
네. 근데 지금 들으니까 또 새로운 맛이 나네요.
예. 요즘 뭐 드라마에서 보니까 그 뭐 역할이겠지만은 <laughs> 영어 배우이라고 애를 쓰더만. <laughs> 예?
아유, 엉터, 엉터리 영어로 막 해.
발음도 좋고.
<laughs>
<laughs> 그 팥죽 요즘 많이 팔고 있던데.
아우, 그 팥죽 먹는 맛이 좋아요.
예.
어디서 쏘가지고 오는데 너무 맛있어요.
음.
그래, 부엌에서 기다릴 때 그냥 그때 퍼먹고 나와. <laughs>
<laughs> 아이고, 이 맛있는 팥죽 우리 손주들 좀 줘야 되겠다는 생각 안 들어요?
네. 이야, 좋아요.
<laughs>
<laughs> 세성 씨, 언제부터 이렇게 노래를 이제 신나게 부르셨어요?
예. 아, 사실은 그 고등학교 때도 사실 노래가 좀 어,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이제 그 동호회, 지금 말하자면 동호회 이제 비슷하게
예.
음,
네.
보컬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사실 그 또 성인이 돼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직장이 또 발령발령 이렇게 나다 보면 지방으로 이제 움직이다 보니까
아, 음,
예.
예, 예전 벗들하고는 이제 그렇게 잘 어울리지 못하고 예, 한 달에 뭐 많이 봐야 한 번 아니면
음,
음.
일 년에 한 대여섯 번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 보니까 못 만나죠.
대개 이제 학창 학창 시절에
예. 예.
맞아요.
뭐 보컬로 활동했던
예.
음,
사람도 그룹 응? 으로 활동하던 사람들이 이제 사회에 나와서 또 직장 생활하고 또 업무에 시달리다 보면 늦게 이게 노래를 하시는 분들이 더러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아니, 이 노래가 나 이렇게 좋은지
예.
아, 감사합니다.
몰랐어요. 위로를 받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
음.
네, 사모님 앞에서 이런 노래를 많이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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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님 그러고 보니까 귀담아 들었네.
어, 아니 저 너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지, 구구절절이 정말 우리가 좋은 일하고 살아야 되겠다는 걸 느끼게 해요.
음. 음.
이 노래 많이 부르세요.
예.
네.
자, 올해도 봉사활동 열심히 하시고 또
네. 네.
예.
가정에도 아주 사모님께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봉사하시고, 예.
좋은 일만. 네.
자, 마지막 곡이 되겠는데 손빈의 그물.
예, 그래서 이, 이 노래는 예, 하도 이제 와이프한테 미안한 감도 있고 그래서 예,
예.
오.
꽉 그물 던진 거 <laughs> 예, 내 곁에서 아주 가지 말라고 영원히
예. <laughs> 예. 그럼.
오.
예, 내 곁에 지켜달라고
예.
아.
예, 그런 뜻도 있습니다.
자, 가족들 특히 와이프한테 이 새해 내가 당신한테 어떻게 하겠다는 그 한 말씀
<laughs> 예,
한마디 하세요.
하시죠.
에, 여보, 에, 그간에 뒷바라지라고 너무 고생 많이 했는데 에, 올해는 에, 우리 가족을 위해서 제가 더욱더 에, 충실하게 가족에게 봉사를 더 많이 하겠습니다.
미안하다고.
예, 그간에 뒷바라지라고 너무 고생하신 우리 모든 가족 그리고 당신 이렇게 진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어. 야.
예, 충성!
충성이네, 충성. <laughs> 자, 마지막 곡. 네, 손빈의 어, 그물 <laughs> 준비해 주세요.
어휴, 웃기셨어 또 나중에.
네, 오늘 세성 씨가 뭐 첫 곡도 여보, 음?
네.
두 번째 이력서, 세 번째 그물로 우리 와이프와 주변에 아시는 분들께 네, 오늘 선물했는데 마지막 곡 그물 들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예. 네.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당신이 던져낸 그물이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물이 적적하지 않아도 빠져나갈 나는 대책이 없었다. 어기야 디어차 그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겨 당겨라. 놔주지도 말아 놔주지도 마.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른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물이 촘촘하지 않아도 빠져나갈 마음은 애초에 없었다. 어기야 디어차 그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겨 당겨라. 놔주지도 말아 놔주지도 마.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